알쏭달쏭한 여자들의 마음을 직접 들어보는 여신의 조언. 네, 오늘은 여신이자 사회생활의 신이 정말 나오신다고 하는데요. 아주 기대가 되고 있어요.
네네.
그럼 바로 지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신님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오, 아니 너무 아름다우신데요?
아, 너무 아름다우신데요? 와, 들어오실 때 느낌이 왔어요. 스튜어디스 맞으시죠? 스튜어디스 맞으시죠?
에이, 진짜 좋겠네.
아, 제가 좀 잘못 나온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는데 저는 사실 스튜어디스는 아니고요.
왜, 왜, 왜요?
엘씨씨 항공에서 개발자, 개발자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어, 아, 오히려 진짜 반전이에요. 저는 진짜 스튜어디스 분이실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맞아. 아, 아니, 스튜어디스 외모를 가지신 개발자라고 하니까 더 매력이 넘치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어, 사실 개발자분은 그럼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인터파크나 스카이스캐너 같은데 저희 항공사 예약 발권을 하려면 좌석이 얼마큼 남았는지 지금 얼마인지 이런 것들 정보를 줘야 되잖아요.
네. 음, 그쵸.
그런 데이터를 저희가 이제 어, 운영하는 그런 업무를 하고 있고 저희 항공사에 대한 예약 발권 정보를 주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런 거 한번 만들어 놓으면 그냥 쭉 그냥 가는 거 아니에요?
그니까요. 예.
그냥 만들면 알아서 시스템이 막 발권하고 좌석 다 오픈해주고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자동으로 이렇게 막 될 것 같은데.
아, 이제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꼭 그렇지만 않고 시대대로 항공보안법도 좀 바뀌고 개인정보법도
음.
음.
바뀌기 때문에 그에 맞게 개발을 하는 걸로 예, 하고 있습니다.
아, 아.
어.
훈지 씨가 스튜어디스를 만나고 싶었던 이유 있잖아요.
항공권! <laughs> 음.
굉장히 탐내했거든요. 어, 승무원분들께서는 사실 항공권의 할인이 굉장히 엄청나다고 제가 들었는데 항공사 다니는 직원도 같은 그런 혜택을 받나요?
네, 저희 항공사는 일단 똑같은 복지를 받고 있고요.
어.
네.
왕복 기준으로 해외 항공권 스무 장, 그다음에 국내 항공권 스무 장 정도를 받을 수가
음.
와.
있는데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할인이 가능해서 네, 그래서 이제 후쿠오카 같은 경우도 뭐 제일 싸게 가면 왕복 십만 원에 갔다 올 수 있으니까 네, 보통
구십 퍼센트요? 비행기를요? 와.
어.
당일치기나 일 박 이 일로 많이 여행을 가시거든요.
와!
와.
네.
아, 진짜 우동 먹으러 일본 가는구나.
그니까요. 아니, 이거는 제가 약간 연예인분들 사람 아니에요?
<laughs>
진짜 약간?
아, 진짜.
어.
여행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 항공사에 많이 모여 있는 듯한 느낌? 네.
그치. 아, 근데 여신님께서 원래 꿈은 또 승무원이셨다고.
네, 맞습니다. 원래 승무원을 준비를 했었었는데
어.
네.
제가 취업을 준비하던 시기에 하필 딱 코로나가 터지면서 항공업계가
음.
아,
그치. 맞아요.
어려워졌고 그래서 승무원
한번.
아.
입사를 포기하게 되었습니다.
어, 아니, 근데 승무원을 준비하시다가 갑자기 개발자라는 게 저는 너무 다른 느낌
저도요. 너무.
뭐 아이티가 급성장했잖아요, 코로나
아니에요? 네.
그쵸.
시대에.
그쵸.
맞아요.
그러면서 이제 뭐 어디서든 일하고 싶다, 전 세계 어디서든 일하고 싶다는 생각이 좀 강해져서
음.
어, 어.
아, 그러면은 내가 아이티 개발자를 하는 게 괜찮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에 학원도 다니고 그래서 개발자
음.
음.
쪽으로 진로를 변경했습니다.
아, 멋있다.
진짜 과감하게 진짜 자기 꿈을 바꿨다는 게 저는 되게 신기하기도 하고 진짜 멋진 거는 지금 항공사까지 취업하시기까지 정말 많은 경험을 하셨다고.
그니까요. 예, 예.
개발자로 처음 들어간 회사는 지자체, 뭐 구청이나 시청 같은 데 씨씨티비 관제센터에 들어가는 그런 네, 씨씨티비와 프로그램 솔루션을 파는 중소기업이었고, 조금 업무가
씨씨티비에
아,
네, 강도가 셌고 남초회사였고, 네,
힘들었겠다.
아, 진짜 아니 얼마나 업무 강도가 좀 셌길래.
그랬. 근데 뭐 밤 열 시, 열한 시에 가는 건 좀 기본이었고,
와.
집에요?
네, 그리고 정말 업무 강도가 셌을 때는 이박 삼 일 정도 집에 못 가고 회사에 있는 라꾸라꾸 침대에서 잠을 자거나 뭐 엎드려서
네. 에?
어.
자거나 회사에서 아침, 점심, 저녁 다 먹고 그랬던 것 같아요.
아니 그 정도면 거의 거기 상사분들이 씨씨티비 아니에요? <laughs> 집에 못 가게 씨씨티비를 만드시는 게 아니라 상사분들께서 씨씨티비인 것 같은데.
와.
아무래도 첫 번째 회사에서 너무 많은 격무로 시달려서 몸이 너무 힘들 때 딱 운 좋게 개발자를 담당할 수 있는 그런 헤드헌터 제안이 들어왔어가지고,
네. 오. 근데 헤드헌터가 정확히 하는 일은 뭐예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어떤 기업의 영업직이랑 조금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요. 저희는 이제 그런 후보자가 저희의 상품 같아야 되기 때문에,
아, 이 사람
아,
예,
자체가
사람을 상품화시켜서,
예, 그래서 이력서나 면접 같은 것들을 더, 네, 도와주고 이력서도
도와주시는구나.
어,
어.
작성 다시 해드리고 면접도 가이드 해드리고.
아, 음, 말 그대로 컨설팅을 해주는 거네.
돈은 그러면 사람에 따라서, 아니, 제가 좀 싸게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그, 어, 막,
<laughs> 개인으로 뭐 친분이 있으면 좀 깎이는지 아니면 뭐 그걸로 어떻게 보는 거예요?
저희는 평균적으로 이직하시는 분의 연봉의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를 저희 회사에서 수수료로 가져가고요.
아,
거기서 담당, 예,
아,
회사에서.
헤드헌터가 한 팔십 퍼센트 정도를 또 가져가고 이렇게
가져가고.
음, 아, 어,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일억짜리 연봉으로 이직을
분배를 하는 구조입니다.
네, 음.
시켜준다 라고 했을 때는,
거기서 한 팔십 퍼센트를 가져가니까 뭐 한 팔백만 원에서 많은 엄청 많이 가져가시는 분들은 한 천이백, 천 넘게 가지고
헤드헌터가? 아,
와,
가져가시는.
개발자 분들이면 돈을 더 많을 거 아니에요?
분들이 몸값이 엄청 높다고 들었어요.
네. 그러면 몇 건 정도를 해야 한 요 정도 벌이, 연봉 정도가 얼마나 좀 돼요?
근데 아무래도 헤드헌터를 고용하는 회사는 연봉 삼, 사천짜리 그런 신입들을 구하시는 게 아니라 부장급 이상을 구하시는 거기 때문에 일 년에 한 다섯 건 정도만 하셔도 뭐 연봉 일억이
그쵸. 그치, 네.
와, 다섯,
넘는 분들도 계시고요. 빨리 석세스를 내고 연말에는 노시는 거나 그런 분들도 많이 있으셨어요.
아, 그러니까, 그 왜냐면 그 다섯 건의 분들이 고, 고, 네, 고소득자 분이시니까.
다섯 건. 완전 높으신 분들이니까는. 와, 와, 그럼 어떻게 보면 능력 있는 분들은 상반기에 다섯 건 딱 해놓고 또 놀아도 되겠네요.
그쵸, 뭐 해외여행 가시고 놀고.
그니까는 진짜 그런 일도 있을 것 같아.
아, 근데 또 궁금한 게 있는 게, 어, 만약 갑자기 어느 날 누가 나타나서 혹시 회사 이직할 생각 있어요?
음.
막 이렇게 물어봤어.
어, 그럼,
그러면 나는 어디서 또 이 알고리즘이 또 생긴 거지?
그치.
그럴 것 같아. <laughs> 알지? 내가 컴퓨터에 어제 이직 쳐봤는데, 이직하는 방법 쳐봤는데, 그 다음날 그런 것처럼.
어, 그쵸. 바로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어.
아니, 대체 내가 머릿속에 생각하는 것만 다음날 실현이 되면은, 예, 요즘은 약간 그래서 거부감이 좀 클 것 같은데.
아, 진짜. 그러면 나는 약간 좀 무서울 것 같아. 네.
이제 뭐 곱창집 같은 데 가면은 회사 업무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
네.
음.
원래 듣고 있다가 어, 저분 내가 찾는 개발자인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셔서 저 사실 이런 사람인데 연락, 이직 생각 있으면 연락 달라고 명함 주고 오시거나 뭐
아, 음.
아.
그러신 분들도 많더라고 하더라고요. 길거리 캐스팅하는 수준으로 <laughs> 연락처 주고받고.
<gasps> 와.
나연 씨를 보니까 헤드헌터 일도 굉장히 잘하셨겠지만 이커머스 중소기업으로 옮겼다면서요.
음. 어,
아, 나도 개발자인데 내가 왜 이분들을 계속 이렇게 뭐 메이킹만 해주고 있지? 좀 아쉬움도 들고 개발에 대한 욕심도 좀 생겼었어가지고
음, 어,
네.
다시 중소기업에 입사를
음.
어.
하게 되었습니다.
결국에는 대부분 남초 회사였고 대부분 남자 개발자들을 상대하는 일 많았을 것 같은데 남초 회사에서 이제 살아남는 비결, 남초 회사의 특징이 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그쵸. 그치.
이제 여자들끼리 만나면 뭐 쇼핑이나 연애 이야기 뭐 이런 거 좀 많이 얘기하는데,
네. 하죠, 하죠.
음, 그치, 그치.
네, 아무래도 음,
야, 너 오늘 입술 색깔 예쁘다. 그거 어디서 샀냐?
음, 여자분들은 또 그런 얘기 하는구나.
막 이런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하거든요.
네, 그죠.
음.
근데 저희는 남자분들이 많으면 재테크 이야기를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아, 그쵸.
네. 그래서 한참 비트코인이랑 주식이 한참 오르던 그때
음,
네네.
모두 비트코인이랑 주식을 켜두고 보고 막 그렇게 일을 했던 것 같아서, 네.
음.
저는 했었어요, 본인도?
어, 저는 아직도 우리나라 경제가 앞으로 좋아질 거라고 믿고 <laughs> 열심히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네. 많이 잃었네.
네, 지금 <laughs> 제가 열심히 회사 다니는 이유 중 하나도 이거죠.
울지 마요.
네.
회사에 좀 약간 특징이 또 다른 게 있다면 뭐가 있어요?
또 이제 매번 국밥, 순대국밥을 주구장창 먹는 네, 그런 회사가 있었어요.
아, 국밥집.
그래서 제가 국밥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저도 좋아요.
아, 어,
돼지국밥을 회사 너무 좋아하는데
네. 네.
어.
빵만 사 개월 계속 먹으니까 아, 너무
사 개월.
사 개월이요?
물려가지고, 네.
사 개월? 사 일도 아니고 <laughs> 사
네, 아, 그래서
사 개월은 심했다.
개월.
그래서 뭐 어, 카드 주세요.
그니까.
저희 따로 먹을게요.
음, 그치.
아니면 샐러드 먹고 싶어요. 라고 하던가 아니면은
이 정도면 국밥 노이로제 아니에요? 저도 진짜 국밥 좋아하거든요.
저도 좋아하는데 사 개월은 안 돼요.
네. 현재 씨도 실제로 친구들 만나면 그래요?
친구들이랑 만날 때는 물어보지도 않아요. 바로 딱 통일시켜 버리죠.
왜요?
어. 아니 그냥 나- 친한 친구들끼리 막 메뉴 쉐어 막 이런 거 하는 거 조금.
그래도 내가 원하는 음식이 있을 텐데 물어볼 수는 있잖아요.
그쵸. 그렇긴 한데 근데 또
감독님도 그래요? 감독님도 어디 가서 자 메뉴 통일해요?
오늘 점심에 떡만둣국으로 통일하고 왔어요.
아, 진짜요? 아, 진짜? 아, 얘기를 하면 할수록 남초 회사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이 있어서 너무 재밌는 것 같은데 분명히 선배들한테 심쿵 했을 때도 있을 것 같아요.
회사를 다니다 보면 업무 시간에 잠깐 나가서 커피를 마시고 온다거나 약간 뭐 동료 직원들끼리 나가서 시간을 보내고 있을 수가 있는데 이제 그거를 좀 다른 팀 팀장님께서 좀 안 좋게 보셨었나 봐요.
네. 어...
저희를 조심스럽게 불러서 다른 직원분들이 담배 피우러 가고 그런 시간이 우리에게는 없는데
음, 맞아, 맞아.
음.
자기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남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수도 있으니
음.
음.
조금만 주의를 썼으면 좋겠다라고.
안 피는 비흡연자분들은 담타가 없잖아요.
그치, 그치. 안 피는 분들은 상대적으로 불공평하다고 느끼고 또 그런 거에 있어서 막
네. 화장실 가서 혼자 옆, 옆칸에서 얘기하다 않을 수도 없고.
그거는 <laughs> 그렇지.
그렇잖아요.
그쵸.
우린 얘기할 데가 없어. 그래도 좀 이렇게 좀 세심하게 좀 이렇게 기분 안 나쁘게 얘기를 해주시면, 아, 그래. 퇴근하고 우리, 야, 카페를 어디 가서 놀자 이렇게 될 수 있는 거니까.
맞아, 맞아. 아,
누가 봐도 저희를 보호하려고 하는
어,
어, 멋있다.
느낌이어가지고, 네.
음,
아, 그러면 진짜 일을 하실 때 잘 배려해 주신다라고 생각하는 것도 뭐가 있어요?
회사 다니시는 분도 알겠지만 업무 시간에 엄청 갑자기 조용할 때가 있어요.
음, 음, 음.
뭐 무슨 문제가 생긴다거나 이제 메신저로 선배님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치, 그치.
이렇게 여쭤보면 이제 뭐 메신저로 대답해 주실 수도 있는데 선배가 저한테 와가지고 저 나연 씨 컴퓨터로 뭐 확인할 게 있는데 확인해도 돼요?
아,
라고 하면서 알려주더라고요.
어,
같아요. 이렇게.
오.
소곤소곤.
네, 그런 사소한 배려?
와,
그런 게 너무 감동이더라고요.
어,
네.
난 씨 지금 잘하고 있어요. 난 씨 지금 잘하고 있어요. 지금처럼 하면 돼요. 아, 이런, 아, 이런 거 아닌가? 아니, 근데 이런 얘기는 진짜 남자가 되어도 심쿵하긴 하네요.
아니야. 아니, 그냥 잘하고 있어요.
음.
성진 씨 너무 좋아요, 전.
어, 따라 한번 해봤어요. 약간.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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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제 후배 편을 좀 더 들어주는 선배가 아무래도 멋있어 보인다는 거네요.
네, 진짜.
뭐 제가 이제 문제가 생기거나 하면은 제 잘못인 경우도 있지만 아닌 경우에도 문제를 해결하고 싶어서 아 제가 잘못했습니다. 뭐 제 잘못입니다. 뭐 제가 잘 몰라서 그렇습니다. 약간 이렇게 그냥 회피하려고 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저희 선배님께서 나연 씨 잘못이 아니니까
네.
음.
그렇게 자책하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그때
어.
어, 그치.
약간 좀 울컥했던 적이 있어요. 네.
울컥하겠다.
내가 한번 잘못하더라도 혼나면 더 자신감 떨어지고 이 일이 맞는 건가라는 생각이 들 때까지 좀 이렇게 자책감이 좀
맞아요. 그치.
음.
오잖아요. 근데 오히려 막 다시 실수할 수 있으니까 다음에 조금 더 우리 같이 아니면 내가 도와줄게 이렇게 해주시면 너무 고맙죠.
뭐 내가 개인적인 이유로 기분이 나빠도 그 후배에게 화풀이하지 않는 선배.
음.
네.
근데 솔직히 회사 다니다 보면 본인 기분이 나쁘면 좀 후배한테 화풀이 하시는 경우가 있지 않으신가요?
있죠. 모든 아픔은 다 대대로 내려오는 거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laughs> 그렇잖아요.
그쵸,
음.
네, 이게 좀 그래요.
그쵸, 그쵸.
아, 진짜 나연 씨. 아, 이거 내가 저번에 말해줬잖아. 이거 또 기억 못하면 어떡해. 이거 똑같은 실수 내가 반복하는 거 좋아, 안 좋아한다고 했어. 이렇게 말씀하신 거 있어요, 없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주변 일부러 다 들리게.
이럴 것 같아요.
아, 있죠?
어,
아, 있다니까요?
있죠, 있죠.
어.
뭐 위에서 좀 혼나고 오거나 그러면은 기분이 안 좋을 거 아니에요.
그래도 네.
그럴 땐 이제 후배들을 불러서 너 왜 옷을 그렇게 입니?
네.
너 인사 똑바로 안 하니? 이런 적도 있으셨고, 물론 뭐 업무적으로 혼내신 적도 있지만 가끔씩 나한테 아 이거 화풀이 하시는 것 같은데?
그래. 그러니까 진짜 그 요즘 유행어도 있잖아. 너 눈 왜 네모나게 떠?
너 눈 왜 세모나게 떠?
어. <laughs> 아니, 난 동그랗게 뜬 건데 네모나게요?
<laughs> 아, 그쵸. 우린 동그랗게 뜨고 있는데.
<laughs> 그러니까 아니 그런 거랑 똑같은 거야.
맞아. 짜증나지, 진짜.
아, 진짜 좀 짜증나는 부분이 있죠.
음, 음, 음. 음.
감정 컨트롤 잘 하시는 분, 잘 되시는 분, 자신의 기분이 태도가 되지 않는 사람.
어, 근데 이제 또 내가 너무 많이 혼이 났어. 그럼 속상할 때가 있잖아요, 분명히. 그러니까 너무 우울해 있으면 주변 분위기 자체가 다 우울해지니까는 너무 불편해지지 않아요?
아, 그치. 여기가 까매.
응. <laughs> 나를, 어, 그 검은 게 이렇게 막 밀, 밀- 몰려 들어오잖아, 막 이렇게.
<laughs> 아, 그래도 있어. 어, 검은 게 막 있어. 예.
선배님들께 솔직하게 아, 저 지금 나가서 산책 좀 하고 와서 머리 좀 식혀야 될 것 같아요
음,
아, 오히려, 어,
말씀드리고 네, 나갔다 오는 게 괜찮고, 또 저희는 이제 항공사 다니다 보니까
어, 네.
그쵸.
뒤에 풍경이 되게 예쁘거든요. 비행기 날아다니고 날씨도 되게 너무 좋고 이러면 이제 아, 좋다 뭐 이렇게 하면서 좀 스트레스를 푸는 것 같아요.
아,
아니면 또 다른 뭐 예시 같은 것도 있어요?
회식하시면 대부분 어디 가시나요?
보통 대형 고깃집.
어, 그냥, 어, 광화문 일대 고깃집, 술집, 뭐 이런 거,
열 명 이상 들어갈 수 있는 예, 술집.
음,
뭐, 그쵸?
네.
저도 굉장히 인상 깊었던 회식이 한 번 있었는데 저희 성수동에 엄청 예쁜 파티룸을 거의 bridal shower할 정도로 엄청 예쁜 그런 파티룸을
네.
와,
거기서 회식을 했다고요?
빌려주셔가지고 네네네 저희 이사님들 다 오십, 육십 대 분, 사십, 오십 대 분 이런 분들이 저희를 위해서 좀 프라이빗하게 이렇게 좀 해주셨다는 게 와, 정말 젊은 감각이 있으시구나 생각했습니다.
<gasps> 진짜 센스 있다. 음. 어, 아, 그러면 그분들은 이렇게 해주고 빠진 거예요? 아니면 같이?
아, 같이 이제 즐기긴 했어요.
아, 너무 못됐잖아요.
왜, 왜?
아니,
아니, 그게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저는 나중에 후배들한테 그렇게 딱 해주고 빠지겠어.
어, 빠질 거요?
그건 조금 더 멋있어 보이는데 아닌가?
아, 멋있어 보이긴 하는데.
한 일 차 정도만 있다가 나가는 걸로? 그런 느낌?
어, 예, 예, 그, 그거 진짜 제일, 그게 진짜 왜냐면 저희와 함께 다 즐겨주시고, 왜냐면 저희도 선배들이 무조건 싫다는 건 아니잖아요.
어, 그 정도 괜찮다. 어, 그쵸, 그쵸.
음, 그쵸, 그쵸.
그죠?
너무 좋죠.
선배님들이 저 적당히 이제 빠져주시죠.
다가 딱 멋있게 긁고 딱 나가는 걸로.
예, 그래, 그럼, 예.
아,
진짜 오늘 나연 씨랑 얘기하니까 너무 재밌어요.
음.
그죠?
맞아요.
아, 그리고 도움도 진짜 많이 되는 게 정말 남성분들한테 심쿵하는 포인트들이 뭔지 되게 알 것
음.
맞아요, 맞아요.
같아요. 음.
누가 봐도 저희를 보호하려고 하는 느낌이어가지고 네, 컴퓨터로 뭐 확인할 게 있는데 확인해도 돼요? 라고 하면서 알려주더라고요. 자신의 기분이 태도가 되지 않는 사람. 와, 정말 젊은 감각이 있으시구나 생각했습니다.
오늘 나연 씨가 또 하는 여신의 조언은 또 여기까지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여신을 또 만나서 많은 얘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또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